또와 안녕하세요, 또박입니다. 자, 시월 이십칠일 일요일입니다. <laughs> 어, 뭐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 막 토하님, 어, 주말에도 우리 개미들을 위해서 수고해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야, 또박이 hi로 어, 제가 항상 인사말을 또하 이렇게 하는데 왜 저를 토하는 사람으로 만드시는 거예요? 어, 그래도 리가켐 주말 분석 해드린다 그랬는데 약속 지키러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약속 지켜주세요. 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신다며 영상 하단 부분에 따봉 표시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자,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시면서요, 뭐 기분 좋은 순간들도 있을 거고 힘든 순간들도 무조건 있어요. 자, 제가 좋은 종목들을 이제 분석해드리는 이유 자체는요, 야, 무조건 뭐 또박이 분석을 맹신하고 따라오셔라, 어, 요런 건 아니에요. 제가 틀릴 수도 있죠. 그리고 시장 분위기가 갑자기 확확 달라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좋은 기업이라면 그 기업을 한번 믿어봐요. 그리고 그런 기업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을 집어넣고서 실제로 성과가 나오는 걸 눈에 보면서 수익도 가져가게 될 때쯤 정말 엄청난 뿌듯함과 희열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저는 그런 투자법을 여러분들께 항상 전파해 드릴 거고요. 앞으로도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리가켐바이오 들고 왔는데 원래 리가켐바이오 앞에 뭐라고 붙어 있었죠? 투자 경고. 맞습니다. 제가 목요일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투경을 일부러 세력들이 안 뗐었고 어, 금요일장에서는 눌러주고 그리고 이제 다음 주부터 상승 모멘텀이 생겨날 것이다. 어, 그러니까 한번 기대를 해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음, 그랬더니 진짜로 금요일날 눌러줬잖아요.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도 눌러줬다가 마이너스 삼 점 팔 퍼센트 마감이 되면서 얼마였어요? 십이만 육천 원 마감이 됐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점은요, 어, 지금의 이 상승 파동을 쭉 이끌어 오면서도 단기 추세선을 한 번도 깨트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무리 투자 경고가 걸려있든 뭐 제약바이오 섹터가 약간 이제 조정을 받든 전체적으로 시장 지수가 밀리든 간에 자리를 지켜주고 있다는 거는 굉장히 큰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거죠. 왜 그래요? 그만큼 힘이 강력하다는 거야. 왜? 전반적으로 시장이 약해지고 제약바이오 섹터가 이제 여러 종목들이 조정을 받게 되면요, 야, 이거 무서운데? 어? 요런 분위기에서는 나도 이제 팔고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요런 사람들의 심리가 작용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막 투매가 나오는 게 아니라 거래량도 적은 음봉이 나와줬다는 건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팔고 나가는 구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 정신을 똑바로 차리셔야 돼. 자, 그래가지고 이제 투자 경고 종목에서 지정 해제가 성공이 됐고요. 음, 완전히 끝난 게 아니라 이제 재지정 예고까지 적혀있는 공시가 등장을 했습니다. 어, 이제 금요일장에서 장 마감 이후에 나와줬죠. 자, 그래서 제가 금액대를 한번 다 어, 계산을 해왔습니다. 어, 요거는 일단 이따가 말씀을 드려보겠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해외에서 들려온 소식도 어, 호재거리도 있기 때문에 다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일단 우리가 리가켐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adc 강자들을 그대로 쭉 들고 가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음? 제가 그랬잖아. 보통 연말까지, 특히나 사 분기 중에 뭐가 많아요. 바이오텍 기업들의 기술 이전이 굉장히 많은 구간이란 말이에요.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계속 그랬어요. 자, 이거는 이제 바이오 시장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큰 학회가 이제 일월 달부터 열리는 게 있어요. 음? 여러분들 다들 들어보셨을 거야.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자, 그때에서 이제 여러 기업들, 수많은 빅파마 업체들과 어, 세계 각국의 바이오 업체들이 다 이제 참여를 해가지고 어, 본인들 기술 발표하고 부스까지 운영하면서 실제로 미팅 같은 거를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중간중간에 뭐 에이에이씨알 뭐 사월달, 유월달에 뭐 아스코 어, 요런 큰 학회에서 임상 결과가 발표가 돼요. 그런 거를 통해서 이제 기술 이전의 막바지로 어, 마무리를 짓고서 발표하는 시점이 보통 사 분기 정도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쯤에 몰려있게 되는 거고, 그 포문을 열어줬던 게 바로 리가켐이에요. 아따, 글로벌 빅파마 업체와 이렇게 기술 수출을 계속해서 연이어서 발표하는 어? 그런 황금 기업이 뭐 얼마나 있어요. 손에 꼽는단 말이야. 어? 근데 요런 기업을 팔고서 막 바닥 끼고 있는 이상한 바이오 기업들 사면은요, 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뭐 박셀바이오 같은 거 있잖아. 박살 났잖아. 어? 현금이 없는데 임상은 계속 막 실패하니까 주가가 올라갈래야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리가켐은 현금도 짱짱하단 말이야. 자, 그리고 제가 공부방에 리가켐바이오 단독 속보, 어, 또박이가 단독으로 올려드렸던 거 있어요. 요런 자료들 다 보셔야 돼. 아, 참, 우리 공부방 완전 무료예요. 아직 안 들어와 계시면 꼭 들어와 계셔야 돼요. 어, 편하게 들어와 계시면 됩니다. 우리 내일도 추천주 담아가야죠. 뭐 시장 안 좋다고 수익이 안 납니까? 어, 근데 지금 인원수가 많아요. 만 이천백육십육 명이네. 음, 아까 전에도 많이들 들어오셨죠? 어, 선착순으로 한 스무 명 정도만 제가 링크 보내드릴게요. 여기 아래에 제 번호 적어놨어요. 팔삼사육 이일삼팔 있죠? 숫자 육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제 뒷자리 이일삼팔 맞잖아요. 어, 제 번호 이렇게 숫자 육 남겨주시면 링크 보내드리는 거 그냥 클릭만 하셔도 들어오실 수 있어요. 어, 어렵지 않으니까 꼭 들어와 계셔. 자, 요런 종목 한번 봐봐요. 어, 요거 이제 주봉 차트인데 여기 윗꼬리 매물 소화했어요. 거래량까지 들어와 줬잖아. 자, 이게요 지금 근 이 년 동안의 매집 구간을 끝내고 이제 맥점입니다. 맥점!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 이거예요. 이거 또 내일 안 받아가시면 어, 나중에 또박이 자랑하는 것만 보게 되겠죠. <laughs> 어, 우리 가족분들은 수익 인증까지 다 해줘요. 이걸로 내일도 외쳐드릴 거니까 아셨죠? 자, 일단은요 제가 요거 관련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이게 벌써 언제 올려드린 거였냐면 팔월 이십육일자로 제가 공부방에 올려드렸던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내용이었냐? 리가켐바이오 파이프라인 중에서 엘씨비 칠십일이라는 파이프라인이 있어요. 자, 근데 이게 다른 이름도 존재합니다. 씨에스 오공공일. 자, 이게 이름이 왜 두 개예요? 파트너사랑 같이 했으니까. 그 파트너사가 바로 C, 중국 기업인 시스톤과 파트너사입니다. 근데 요게 이제 임상 결과 관련해서 중간 결과 업데이트가 팔월 이십육일자로 나오게 된 거였어요. 뭐 임상 관련해서는 뭐 용량을 올렸어도 뭐 약효라던가 안전성이 굉장히 우수했다. 그리고 그 다음 임상을 이천이십사 년도 말까지 개시를 할 예정이다. 그럼 이제 얼마 안 남았죠. 그리고 이제 십이월 달이 되면 글로벌 학회인 에이에스에이치, 애쉬를 통해서 최신 임상 결과를 발표하고 실제로 새로운 임상을 개시하는 거에 따라서 글로벌 기술 이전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다. 언제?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중으로. 자, 그런데요, 그랬던 파트너사 시스톤사가 요번 금요일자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것도 초급등이 나왔어요. 뭐 이게 이제 한국 이름으로 왜 기석제약이라고 <laughs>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어, 시스톤사예요. 시스톤사. 금요일장에서 홍콩 증시에서 십이 점 삼칠 퍼센트 급등이 나왔어요. 자, 그래가지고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면요, 일봉 전고점 딱 여기에 있고 그 다음에 십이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와주면서 이 자리에서 딱 마감이 됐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얘도 여기 뚫어내면 맥점이에요. 자, 이게 당연히 왜 그러겠어요? 연말쯤에 나오게 될 그 재료, 모멘텀에 따른 기대감이 반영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갑자기 이렇게 급등이 나와주는 이유는요, 어, 이 시스톤사에 씨이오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씨이오가 지분을 확대를 했습니다. 지분을 늘렸다 이거예요. 어? 본인 회사 전망에 대한 확신, 그러한 의미로서 지분 확대를 했답니다. 자, 근데 그랬던 시스톤사의 아이알 자료를 살펴보시면요, 어, 제가 진짜 안 보고 있는 게 없죠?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제발. 어? 일 초 드리는 게 어려워요? 그러면 나도 요런 거 안 봐. 여러분들 말씀 안 드릴 거야. 어, 제가 영상 하나 준비하려고 얼마나 많은 자료를 보는데요. 요 정도는 해주셔야죠. 그죠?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시스톤사의 파이프라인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뭐 이제 상업화 단계에 들어가 있는 그런 파이프라인들 소개가 있고, 자, 여기 보시면 Key Clinical Program in Pipeline 이 점 영, 자, 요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서 말하는 Key Clinical이라는 단어는요, 이거야. 쉽게 말해서 주요 임상 혹은 핵심 임상이라고도 번역이 될 수가 있는 그런 단어라는 겁니다. 지금 시스톤사의 파이프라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다고 어, 따로 빼가지고 말하고 있는 게 지금 리가켐바이오와 같이 하고 있는 씨에스 오공공일라는 거예요. 어, 탑 투를 타겟으로 하는 알오알 원 에이디씨. 그리고 이 파이프라인은 globally하게 best in class로 갈 수 있는 포텐셜, 잠재성을 가지고 있다. 어, 요런 거는 이제 이 기업에서 얼마나 이 파이프라인에 대한 가치를 그리고 잠재성을 인정을 하고, 어, 기대를 하고 있는가, 요거를 볼 수가 있는 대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씨이오 입장에서도 지분을 갑자기 확 늘려버렸고, 자, 지금요 전 세계적으로 리가켐바이오의 에이디씨 플랫폼 어, 콘주올이라는 게 있어요. 어, 이 플랫폼 이름이란 말이야, 콘주올. 근데 요거를요 전 세계에서 쓰고 있는 파이프라인 개수가 가장 많단 말이야. 어? 다른 에이디씨 big pharma 기업들보다도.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세계 일 등이라는 건데. 그치만 우리가 리스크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건 best in class로 들어갈 수 있는 물질이 어, 지금 한 두세 가지 정도 있죠. 근데 아직까지는 상용화가 된 게 없다는 게 리스크라면 리스크예요. 왜 봐봐요. 뭐, 뭐 옆나라 일본의 뭐 다이치산쿄만 보더라도 전세계 에이디씨 일 위라고 칭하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이미 엔허투라는 거물급 어, 에이디씨 치료제를 시장에 내놓고서 독보적인 일 위 자리를 어, 지켜나가고 있고, 그거에 따라서 매출 그리고 이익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매출에 대한 성장성까지도 계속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세계 일 위라고 칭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아직까지 이제 임상 단계이고 상용화된 제품이 아직까지는 없기 때문에 요거는 리스크라면 리스크다. 어, 요런 것들도 분명하게 알고 계셔야 돼. 음? 그치만 기술력을 봤을 때 지금 뭐 다이치산쿄의 이전 임상 자료라던가 그런 거를 훨씬 뛰어넘는 어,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서 지금 주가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 그 와중에 새로운 기술 이전까지도 나왔잖아. 근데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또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주가가 여기서 과연 멈출까요? 아니 여러분들 진짜 잘 봐봐요. 요거는 진짜 눈이 어두워도 보이셔야 돼. 지금 리가켐바이오가 일봉 차트를 요렇게 만들어 나가고 있는 모습이 나는 왜 이게 떠오르는지 모르겠어요. 음? 자, 지금의 이 모습을 잘 봐봐요. 단기 추세선을 이렇게 완만하게 가져가면서 캔들을 이렇게 배치를 하고 있단 말이야. 옆으로. 근데 저점은 계속 올라가. 요랬던 차트가 알테오젠 주봉 차트에서도 나타났었습니다. 자, 이렇게 차트를 돌려보시면요. 요럴 때가 있었어. 주봉상으로 어? 한번 이제 급등 이후에 단기 추세 따라서 옆으로만 딱 횡보하던 이 구간. 여기에서 아래꼬리 계속 달아주면서 음? 개미를 털어내니까 어떻게 돼요? 가는 겁니다. 가는 거예요. 지금 리가켐바이오가 일봉상으로 요런 위치에 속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오케이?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리가켐바이오가 어, 요번 금요일에 공시 발표했던 이 재지정 예고 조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재지정 여부, 음, 최초 판단일 같은 경우에는 시월 이십구일입니다. 시월 이십구일이요. 근데 지금 이제 총 세 가지 항목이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 해당되지 않을 경우 하루씩 계속해서 수년이 된다는 거죠. 언제까지? 십일월 팔일까지. 자, 그래서 제가 직접 이렇게 정리를 해왔습니다. 바이 또박이. 어. 자, 그래서 한번 살펴보시면 일 번 요건, 음, 판단일의 종가가 어, 일단은 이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판단일의 종가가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전일 시월 십일의 종가보다 높은 경우, 시월 십일의 종가는 십이만 삼천삼백 원이었습니다. 이거보다 높은 경우에는 당연하게 해당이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번, 음, 판단일의 종가가 해제 전일 시월 이십오일 요번 주 금요일자입니다. 이번 종가가 십이만 육천 원이었죠. 요거보다 높으면 또 해당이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삼 번을 보시면요. 일단 최초 판단일인 시월 이십구일자부터 그 마이너스 이일 종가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오게 되는 경우에는 어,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모두 해당이 된다면 다시 한번 투자 경고로 재지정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는 어, 내일 이제 월요일 이십팔일 지나고서 화요일입니다. 음, 이십구일자로 십칠만 육천사백 원을 안 넘기는 것에 해당이 되어야 어, 계속해서 수년을 해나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십일월 팔일까지 최대한. 자, 솔직히 말해서 기업의 주가가 상승이 나오게 되면요, 투자 경고를 그냥 개무시하고서 올리는 경우도 많아요. 음, 근데 하지만 투자 경고가 걸려있게 되면 어떤 거에 있어서 불리한 거죠?
수급적인 부분에 있어서 불리할 수밖에 없다. 왜? 이제 사람들이 뒤늦게 올라타게 하기 위해서는 뭐 신용이라던가 미수 같은 거 어, 이렇게 사용을 해주면서 수급을 짱짱하게 이렇게 붙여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 투자 경고면 음? 신용 못 써, 미수 못 써, 증거금 백 퍼센트란 말이에요. 온전히 본인이 들고 있는 현금 백 퍼센트로 어, 이 주식을 매수를 해야 그게 온전히 수급으로 반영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약간은 이제 불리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어, 그래가지고 이런 조건들도 제가 오늘 말씀을 드려봤으니까 한번 이제 명심을 하시고 이제 당장 다음 주부터 어떤 식으로 주가를 만들어 갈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단기 추세를 지켜내줬으니 요번 주에 폭등이 나오게 될지 한번 같이 살펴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쯤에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고요. 어차피 내일은 추천주 나갈 거 많이 뽑아놨어요. 음, 아까 전에 이름 가려놓고서 말씀드렸던 종목도 어, 내일 무조건 외쳐드릴 겁니다. 꼭 담아두셔야 돼. 어, 우리 항상 기분 좋게 투자하면서도 수익을 내보도록 합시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공부방은 인원수 마감 전에만 어, 제 번호로 숫자 육 적어서 지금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부터 스무 명께 어, 링크 발송해 드리도록 할게요. 무료니까 편하게 들어와 계세요. 어, 주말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드리고요. 장 마감 이후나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보시면 좋겠고요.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광고 같은 거를 일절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 번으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린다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가 수익 인증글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사십사 퍼센트, 칠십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다른 가족분의 수익 인증글이죠. 삼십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이 가족분은 지금 실현 손익도 천만 원이 넘어가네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 너무 많죠. 이십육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수페타시스는 스윙 투자로 해서 이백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투자하실 때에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종목 관련이나 이제 경제 관련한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 자료라든지 도대체 이 기업이 왜 좋고 이 산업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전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경제 시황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작성해드리고 있죠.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을 꾸준히 보시면요, 아무리 주린이분이라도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요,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정말 두려울 게 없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오전장이 마감되고랑 오후장까지 마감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재건 관련주면 어떤 종목이 오늘 주목을 받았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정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투기가 아닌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힘도 믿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박이도 믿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신다 그랬죠? 여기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에요. 지금 안 보내고 이따 보낼라 그러면 또 까먹는다, 그쵸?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죠? 저희가 무료로 많은 걸 드리고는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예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